자, 일 번을 보면 자, 대칭축이 삼이고 어, 여기서 일단 <clears throat> 부호를 먼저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y절편 c지 영 넣으면 그래서 c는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축이 같다라고 지난 회차에 했었지? 그럼 축이 y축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에이비 부호가 다르다. 그럼 b는 영보다 크다. 뭐 이렇게 해놓고, 자, 이거는 저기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냐라고 했는데 이거 반복되는 거지? 지난번에도 했고 지난 회차 때. 자, 만약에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그럼 사분의 일에이 더하기 이분의 일비 더하기 씨야. 사분의 일로 묶어내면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사씨야. 그러니까 함수에 이분의 일을 넣으면 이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됐었지. 지난 회차 복습을 해야 돼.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사분의 일에이 더하기 씨가 되고, 사분의 일로 묶어내면 에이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사씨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었을 때 부호 음수가 나오지. 그러니까 맞는 말이 되고, 그 다음에 니은은 이것의 두 근의 합이다 라는 건, 자, y는 이 함수에 영 넣었다라는 건 x절편을 구하는 거지, 이 방정식의 근이. 그러면 얘가 뭔진 모르겠지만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눈 거, 그게 축인 거지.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육이다. 맞는 말이고, 디귿은 뭘 넣으면 이렇게 될까라는 거지 뭐. 뭘 넣으면, 자, 한번 보면, 자, 여기를 일단 축이 뭐냐 삼이다 이러니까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축이잖아. 얘가 삼인 거야. 그럼 b는 마이너스 육에이 이렇게 되고, 그럼 함수에다 다시 넣으면 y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엑스 더하기 c인데 여기에 뭐 넣으면 구에이가 될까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삼을 한번 넣어보면 구에이 마이너스 십팔에이 더하기 c인데 삼 넣으면 양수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 에이 더하기 c가 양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구 에이 마이너스 c는 음수 이렇게 되겠지? 어, 이런 거 한번 해봤다라는 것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번은 x축의 두 교점이 알파 베타다. 이 말이 뭐지? x절편이니까 y는 영일 때, 즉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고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삼이고 두 근의 곱은 이분의 일이고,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해보는 거니까 제곱을 하면, 자, 이거는 그냥 제곱과 같은 거지. 절대값 제곱하면. 그럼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사 알파 베타를 뺀 거고, 자, 얘가 구야. 얘가 이분의 일이면 이 해서 칠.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누가 큰지 모르지만 애초에 물어본 게 절대값 씌운 거니까 음수는 아니지. 그러니까 너는 얼마라면 루트 칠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삼 번을 보면, 자, 축부터 일단 아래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 y절편 음수니까 c 음수고, 그 다음에 같다, 축이 y축이 왼쪽에 에이비 부호 같으니까 b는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이건 판별식이지. x축과 두 군데서 만나니까 영보다 크다 맞는 말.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 나온 걸까? 자, 어, 식을 한번 세워보면 되겠지. 왜냐하면 마이너스 삼과 일이니까 최고차 계수가 a니까 y는 a의 x 더하기 삼, x 빼기 일 이렇게 세팅이 가능하고, 그러면 얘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시면 b는 이 에이가 되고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지. 그럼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겠네. a제곱분의 비씨다. b가 이 에이고 c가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a제곱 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틀린 말. 그 다음에 비엑스제곱 씨엑스 이렇게 x축과 만난다 라고 했는데 우리는 요거 찾아냈잖아. 자, 이걸 찾아냈으니까 한번 보면 b가 이 에이, 이 에이 엑스제곱, c가 마이너스 삼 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a야. 그럼 a로 는 영 한번 찾아보면 a로 묶어내면 X축과 만나는지는 방정식, 판별식 써봐도 괜찮기도 하고 아니면 직접 구할 수 있으니까 구해도 괜찮고. 자, 그래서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두 군데서 만나게 되지. 근데 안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 틀린 말이고 되겠지. 그래서 가만 맞고, 사 번은 서로 다른 두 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하면 되지. 그 다음에 K에 관계없이 두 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라고 하고 그게 접한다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하고 K 값에 관계없이 라고 하니까 K 붙은 애 안 붙은 애로 정리해서 빵빵 우리 이런 건 많이 해서 설명 안 해도 되지. 자, 육 번을 보면 어, 최고차 계수가 A고 저 식을 x절편 두 개가 나왔으니까 x 더하기 삼, x 빼기 이 이렇게. 자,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 에이 이렇게 될 거거든. 그러면 a가 얼마야? 이제 얘랑 비교하는 거잖아. 얘랑 비교. 자, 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삼이거든. 걔가 b다. 그럼 에이비가 바로 나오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보면 높이가 이렇게래. H 후에 지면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높이가 영이 된다는 얘기인 거지. 지면이다 라면 얘가 영이다. 이런 문제는 문제 꼼꼼히 읽어보기만 하면 되지. T제곱 마이너스 이티는 영, 오, 삼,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t가 오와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삼 초 이런 거 없고 그래서 오 초. 이참수 얘와 x축과의 교점 하면 뭐 해보면 돼? 판별식. 자, 판별식이 어떻게 돼? b제곱 영보다 크네. 그러니까 두 군데서 만난다. 그 다음에 얘 교점 하면 두 개 같다라고 해서 판별식 쓰면 되겠지? 살 수 있을 거고, 구 번 서로 다른 두 점 같다라고 해서 넘긴 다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해주면 되고, 십 번 유사한 걸 해봤었지. 기억나니 얘들아? 일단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겠지. 이차 함수인데 얘가 x축과 안 만나니까 판별식 영보다 작지. 근데 얘를 넘기면 a제곱 사비보다 작다 해야 되는데 틀린 말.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엠이나 비 마이너스 엔이 어디서 생기냐라면 쟤네들의 교점 구하는 데서 생기는 것이 얘와 얘가 같다라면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식인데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그러니까 나오는 유형이 계속 반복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곡선과 직선이 몇 군데서 만나? 두 군데서 만나지? 그럼 이게 근이 두 개여야 돼. 그러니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그럼 얘가 넘어가면 니은이 나와서 맞는 말. 그 다음에 디귿은 자, 이 식에서 보면 되겠지. 자, 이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봐봐. 이거의 두 근이 뭐야? 교점 x좌표니까 알파와 베타지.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엠 마이너스 에이가 되지. 여기에 마이너스 붙인 거. 두 근의 합은 베타, 얘가 더 크지 절대값이? 그럼 영보다 클 거고. 이걸로 끝났네. 그럼 m이 a보다 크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디귿 맞음. 이런 것들을 하는 여러 근거들, 이런 걸로 찾는구나 라는 것들 좀 기억해두면 좋겠지. 에스 일, 에스 이라고 했는데 좌표를 설정해 봐야지 뭐. 자, 이거 x좌표를 A, 뭐 이거 x좌표를 B라고 한번 해보면, 자, 그러면 A점의 좌표는 A, 뭐 A 더하기 K로 해도 되고, 그럼 또 미지수가 K가 나오니까 여기다 놓으면 되지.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B, B제곱 이렇게. 자, 그러면 A와 B는 뭐냐면 Y는 x제곱과 Y는 x 더하기 K의 교점 x좌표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영의 근이 바로 A와 B지. 그럼 두 개 더한 게 일이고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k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넓이의 차가 십칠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계산을 해내기만 하면 되는데, 에스 일은 뭐야? 에스 일 빼기 에스 이 할 거니까 에스 일 빼기 에스 이는 에스 일은 이 길이가 A, 그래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A제곱, 그 다음에 에스 이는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좌표가 B니까 이 길이는 마이너스 B지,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이니까 길이는 이 하듯이, 그럼 얘가 마이너스 B, 그 다음 높이는 B제곱 한 개 십칠이다. 자, 그러면 이게 플러스가 될 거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삼십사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이용해서 곱셈 공식 합과 곱 세제곱 나오니까 K 구할 수 있겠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 A 더하기 B, 여기다 대입하면 구할 수 있겠지. 십이 번을 보면 동시에 접한다 라고 하니까 x제곱 얘랑도 접해. 그럼 넘겨서 판별식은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엠이 이것과도 접해. 그러니까 넘겨서 판별식은 영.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k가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사 넣고 판별식 쓰면 m 값도 나오게 되거든. 이렇게. 그러면 m 더하기 k가 마이너스 십이다. 맞는 말이 되고 두 이차함수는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차함수를 다 알지. X제곱 근을 구해보면 되지. 몇 군데서 만나냐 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엑스, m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얘 한쪽으로 넘기고 그럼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지. 자, 그러면 이거에서의 근을 뭐 구하려 할 필요 없고 판별식 하면 뭐야? 영보다 음? 작네. 구. 그지? 팔, 오, 사, 그지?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다 이래야 되는 것이. 자, 그 다음에 이차함수 얘의 그래프는 얘와 여기서 만난다 라고 했거든. 자, 어떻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만난다라는 건 x 더하기 k. 근데 우리 m과 k 다 구해놨지? 아니면 여기다 바로 대입할게. M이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팔이고 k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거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 나오지. 얘도 이 점을 지나고 얘도 이 점을 지나고, 그러니까 그 점에서 만나 라고 판단하면 되겠지.